안녕하세요. 바비TV의 바비 강사입니다. 어제가 또 얼마나 또 저희 민족의 뜻깊은 날이었습니까? 참 좋은 날이었는데 또 휴일이었죠. 이상하게 휴일 그리고 막 주말 이럴 때는 뭐가 많이 먹고 싶어요. 실제로 과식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 또 특별히 전신 유산소 2탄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지금 한창 노출의 계절이잖아요. 어제 먹방 찍으신 분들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그거 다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지난번 전신 유산소가 버피에 기초를 둔 동작이었다면 오늘은 암워킹, 말 그대로 손으로 걷는다 라는 동작을 기반으로 한 운동이고요. 암워킹에서 또 마찬가지로 우리 전신 근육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변형 동작을 조금씩 넣을 거니까요. 잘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매트를 펼치셔서 매트 가장 끝부분에 쓰실 거예요. 끝부분에 쓰셔서 이제 암워킹, 손으로 내려가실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손을 짚으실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짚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내 하중이 이 손목에 다 실려요. 그러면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겠죠. 부상이 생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손목으로 짚어내지만 내 몸의 중심, 이 코어에 힘을 줘서 버틴다 라는 느낌으로 가볍게 가볍게 내려가실 거예요. 그래서 선 플랭크 자세가 되시면 여기서 웨이브 푸시업이라는 동작을 추가하실 건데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하체부터 엉덩이 내려와서 허리 내려오고 상체 내려오는 약간 웨이브 하듯이 푸시업을 하시는 거예요. 닿으셨으면 다시 웨이브 하듯이 상체 먼저 올라와서 팔이 쭉 펴지면 그 다음에 엉덩이가 따라서 내려오시고요. 이 상태에서 점핑 동작 추가할 건데 가볍게 매트 밖으로 점프, 다시 매트 안으로 점프 하실 건데 마찬가지 점핑 동작에서 쿵쿵 소리 나지 않게 코어에 힘을 주시고요. 점핑 동작이 끝나면 다시 손을 가볍게 짚어서 돌아오실 거예요. 근데 혹시 이 동작을 보고 아, 나는 손목이 조금 약한데 좀 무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진행을 하실 때 시작하실 때도 무릎을 대시고 내려가셔서 푸시업 하시고 점핑 끝나고 무릎 놓고 가지고 오셔도 충분히 운동량은 채우실 수 있으니까요. 케이스에 따라서 동작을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운동 10회씩 저랑 2세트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가 끝났는데요. 아마 한 세트 한 것만으로도 조금 굉장히 웜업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동작 같은 경우는 꼭 잊지 말아야 하시는 거, 제가 처음에 설명했듯이 이 손목에 조금 부담이 가지 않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손목이 좀 튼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도 하중이 조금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무릎을 붙여서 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동작이 조금 익숙해지시고 코어에 힘을 줄지 알면 원래대로 한번 해보실게요. 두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까지 끝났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지만 내가 어제 먹방을 많이 했다, 주말에도 뭔가 약속이 있어서 또 뭔가를 많이 먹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서 끊으시면 안 돼요. 자, 앞으로 돌려감기 할게요. 그래서 최소 3세트, 조금 괜찮으시면 4세트까지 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그 정도는 해서 땀 한번 쫙 빼야 아, 그래도 내가 운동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테니까 한번 꼭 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잘 따라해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